가지의 품종이 나와도 그 품종을 가지고 모든 종묘 회사들이 다 먹고 살아요. 그럼 그 이유는 뭐냐? 완전한 품종이 있다면 <laughs> 그것만 사겠죠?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농사를 할 거냐, 어떤 환경이냐, 어떤 곳에서 재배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품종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품종은 결국 개인이 본인의 농사에 맞춰서 그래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예. 얘가 말씀드린 대로 조생종, 꼭 조생종을 할 필요가 없는 분도 있거든요. 또 그런 지역도 있는 거고, 또 중생종을 꼭 선택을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가지고 자기 농사법, 자기가 처한 그 지역의 환경, 이런 것들이 또 그 다음에 어느 곳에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인지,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고추의 품종을 결정하는 그런 이제 요소로 우리가 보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선택의 폭이 넓은 거죠. <laughs> 또 그래야 되고, 뭐 좋은 품종 하나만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선택의 폭이 없잖아요. 그래서 좋은 품종을 찾아서 이제 지난번에도 임치까지 또 오셔서 보셨지만, 그렇게 이제 자꾸 우리가 발견을 해야 돼요. 이게 종묘회사에서는 자기네께 좋다고 합니다. 자기네께 나쁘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요.
그런데 이제 우리 같이 중립적인 사람들이 정말 그 중에서도 우량한 품종, 그걸 우리가 자꾸 발견해내고, 그걸 이제 우리가 발명하는 건 아니니까 발견하고 그걸로 우리가 집계를 해서 조금이라도 소득을 높이면서 안정적인 재배가 가능한 그런 품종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제 토양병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갖고, 이제 청고내병제가 아마 내년도에 몇 개 품목이 회사별로 이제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나옵니다. 지금은 이제 아시아 종묘에서는 하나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있고, 다른 회사에서는 안 나오는데 내년에 흥국시드에서 하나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지금 저 사카타에서도 나옵니다.
중국에서도 감별인가. 예.
예. 그래서 몇 개 회사에서 아마 내가 알기로는 저 올보캅이 좀 강합니다.
아,
올보캅이 다른 거하고 이렇게 갖다 심어 놓으면 청고병이나 시들음병 이런 거에 좀 강합니다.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 왜 그러냐? 그게 뭐 무슨 특별한 내병기라고 할 수 있느냐? 이런 거보다도 사실은 뿌리가 고온 다습 환경에서 버티는 힘이 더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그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분지가 많은 건 그만큼 잔뿌리가 많고, 또 분지가 적은 건 뿌리가 이 굵으면서 그냥 길게 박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올국화 같은 경우가 이제 후자에 끼는 건데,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이게 길게 척박한 땅에서도 길게 들어가니까 영양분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 여건이고, 대신 예, 초기 수세는 좀 딸리죠.
그것도,
아무래도 똑같은 이런 토질 좋은 상태에서는 분지가 많고 뿌리가 많은 과정이 더 특히 이제 여기 칼탄 농장 같은 경우가 특히 뭐 품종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강한 것 같고, 특히 이제 이 티탄 스트롱 같은 경우도 워낙에 분지가 많다 보니까 이 지금까지 알려진 건 여자 키가 작아갖고서 키울 수가 없는 그런 조건을 생각하는데, 제가 본 과정에서 아까 보셨지만 충분히 키울 수 있고 그만큼 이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다만 그 선입견, 이제 이 티탄 스트롱 같은 경우가 이제 보면 이 생리장에 강합니다.
그렇죠.
쟤들이 강하고 특히 칼슘 결핍이 많고, 그러다가 이제 이 수정 후 꽃만 떨어지는데 꽃대 떨어지는 그 낙과 현상이 많고 그런 과정인데, 그건 이 농민 자체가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네.
근데 그것을 여간에 열심히 농사지면 그만큼 효과를 보는 건데, 제가 이렇게 고추 농사를 져보니까 고추라는 얘 특성이 참 대단한 게 그렇게 영약한 품종 같아요. 얘들이 영약한 게 주인이 저기 비분이 마늘 못 주고 할 때는 자연적으로 밀어갖고 생리적인 낙과가 생기는 거고,
그렇죠.
그렇지만 주인이 충분히 양수분을 공급할 수 있는 그 능력이라면 충분히 양수분 공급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한 포기씩 심은 건데, 이거 두 포기 심은 것보다도 더 가지를 벌었네요. 이게 품종이 이제 좀 가지를 잘 벌는 품종인데, 야, 뭐, 이거,
티탄스트.
예. 이렇게 벌어지면은, 제대로 해야지. 예, 이걸 끝까지, 예,
지난해 여기 철골 심었던데 지금 두 군데도 다 붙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요 품종은,
이게 티탄 스트롱이라는 건데,
스트롱이죠. 티탄 스트롱이 원래 개장형이라서 좀 가지가 많은데 제가 다분지를 해놓으니까 저거는 뭐 거의 뭐 답이 안 나오네. 야, 좀 야, 이건 뭐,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어떻게 AI 칼탄 어디 있어요?
아직 못 땄습니다.
아우, 이거 빨리 따야겠는데?
예, 예. 다분지라 아무래도 늦은 상태라.
예.
이건 품종이 뭡니까?
이 AI 칼텐입니다.
예.
예.
아, 빵이 대단하다.
분지 형성은 티탄 스트롱보다 적은데, 이 대신에 이제 현재의 과 크기, 이런 것들이 좀 일관성이 있네요.
예. 예.
여기까지.
저쪽이 좀 깨끗한, 여기는 바닥에 이 정도는 잡아줘야죠. <laughs>
야, 이거는 딸 일이 걱정이네요.
여기서 저쪽으로 한번 사진도 좀 한번 찍어볼까요? 저쪽으로. 예. 요렇게 해서 이렇게. 예.
다,
이게 일단은 수확을 빨리빨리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됐네요.
예, 빨리 해야 돼.
이게 지금 따줘야, 그래야지 이게 또 빨리빨리 불거든요.
예, 예.
이게, 어우, 근데 고추가 살이 쪄가지고, 한 개가 저 두 개쯤 될 정도로 AI 칼탄이 과도 크고 좋죠.
예, 얘들, 이제, 이 재배하는 분들은 이제 호불호가 많이 강한데, 일반 모종 재배하는 분들은 특히 이제 분지 발생이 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절간이 길고, 그것 때문에 어려워하는데, 저같이 이제 다분지로 했을 때는 그 단점을 다 보완한 상태고, 뭐, 사실 올해 중간 두세 번 정도는 거의 다 이 꽃을 넘긴 상태란 말이에요. 그 장마기라.
예, 예.
그 후반기 착과가 이제 중요한 건데, 이 품종 자체가 한번 이쪽으로 와보셔봐요.
예.
후반기 착과도 좋으면서도 과가 상당히 좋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예.
이 기대는 하고 있는 건데,
예.
지금 아직 다분지가 조금 늦기 때문에 이제 수확을 아직 조금 처진 상태인데, 수확하고 하다 보면 계속 올라올 거라 아마도
이제 이거 한꺼번에 사람을 들여서 달라니까 늦었는데, 예, 빨간 게 제가 볼 때는 이거 빨리 따줘야 됩니다.
야, 빨간 게
<laughs> 이걸 이렇게 안 따고 놔두면은 이게 이제 물론 뭐 지금 현재 날씨로는 이번에 태풍이 올라와서 그렇긴 한데 떨어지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혹시라도 이제 벌레도 먹고 또 빠지는 것도 생기고 이렇게 이제 손해가 되죠. 그래서 빨리 이거 한 나무에 뭐 이게 몇 개, 이거 막 한 20, 30개씩 따야 되는데, 예, 아무튼 <clears throat>
대단해.
자, 지난번에 우리 포장에서도 봤지만, 얘도 뭐 괜찮은 품종 중에 하나로, 예, 지금들 후기 착과량도 이 정도면은 뭐, 이봐요. 후기 착과량, 예, 이게 이 위쪽에 다 지금 이렇게 달려 있고 맺혀 있죠. 예. 예. 이것도 이제 전부 다 이제 이까지 다 수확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자, 하여튼 근데 이게 지금 복숭아 아닙니까?
예, 예.
이게 지금,
예, 9월 초에, 예, 예,
9월째 이게 늦는 건가 보죠? 야, 근데 확실히 이 얘네들 때문에 영향이 좀 있었네.
예.
이게 이제, 그냥 한 골, 중간에 한 골만 할 거면 됩니다. 야들이, 야 때문에 이 기름 못 피네. <laughs> 중간에 한 골만 딱 하면은, 예, 좋겠습니다.
어차피 올해는 마지막이지.
예. 예.